여러분, 오늘은 제가 제 롤 실력을 공개할 겁니다. 부디 썩지 않아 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저는 만년 브론즈입니다. 하, 저는 말이죠, 브론즈 삼을 첫 비치 받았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브론즈 일이죠. 자, 여기 보시면 알듯이 랭크가 팔백육십일 판에 돌렸어요. 근데도 승률 오십 퍼센트가 아니에요. 하지만 브론즈 일입니다. 뭘까요 이건? 저는 어쩔 수 없는 만년 브론즈입니다. 자, 이게 제 판수입니다. 아, 판수란다. 이게 제 이십 판의 전적입니다. 던, 이건 이 블리츠크랭크는 던졌습니다. 이 마이는 그냥 정상인처럼 했고요. 자, 하지만 문제는 이게 원래는 전무가 아니에요. 자, 잘 보세요 여러분. 다리우스 백칠십일 판 해가지고 승률 오십팔 퍼센트죠. 삼 점 일사 킬대 평균이. 블리츠크랭크 백이십사 판 오십팔, 오십팔 승 삼 점 일 킬대. 블츠는 제가 처음에만 쓰고 아예 안 쓰고 있어요 지금. 진짜 거의 안 써요. 레오나 남아서. 게다가 서포터 포기했어요. 원딜이 안 걸려서요. 하지만 브론즈는 불변진이 원딜이든 서폿이든 실력은 같다. 근데 원딜이 승률이 삼십 퍼센트임. 다리우스를 픽한 게 스간, 스간 형님의 완벽한 다리우스를 보고입니다. 저는 말이죠, 마이충, 마이충입니다. 가렌은 다리우스 밴될 때 리븐이 나올 때 쓰고요. 그래서 저는 요즘 리븐을 밴합니다. 왜냐, 뚜벅이 가렌은 하기 싫어요. 다리우스를 밴하는 게 리븐이기 때문이죠. 브론즈의 선. 그리고 마스터이. 이건 진짜 정글챔, 정글 걸렸을 때 정글챔 진짜 없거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합니다. 리신은 빠데에서 약간만 했고요. 랭겜에서 리신을 하던 실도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승률 사십육까지 내려갔어요. 그래서 리신을 지금부터 한 두 달 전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한 본 적이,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, 리신을. 그리고 람머스, 요즘 들어 람머스를 하기 시작했어요. 정글 걸릴 때마다. 마이가 밴되고 할 때마다 하긴 했는데 람머스 진짜 쓸만합니다. 자, 나머지 전적들입니다. 극혐이죠? 승률이 사십을 넘지 못해요. 왜냐, 얘네들은 안 쓰거든요.
근데 강요받아서 어쩔 수 없이 하게 돼요. 브라움 할까 쓰레쉬 할까 블츠 할까 브라움 쓰레쉬. 하... 블츠를 하라 해야 되는데 내가 블츠 하자고 하면 걔는 진짜 블츠 존나 싫다고 하고 밴하고 다 던진 거예요 거의. 이 야스오 던졌죠. 정글 정글 걸리면 내가 가끔 기분 안 제가 가끔 기분 안 좋을 때 탑따라 탑따라 이러는데 던집니다. 정글 야스오. 밑에는 다 극혐이죠. 이긴 적이 없어요 거의. 하, 극혐 극혐. 얘는 하지도 않는데 제가 하지 않은 챔피언들 극혐. 자, 이게 제 롤 실력입니다. 실버 가고 싶네요. 제게 희망을 주세요. 부탁입니다. 전 이제 탈출하고 싶습니다. 아, 스간, 스칸다리우스를 보고 배웠더니 브론즈 탈출할 기세가 보이긴 한다만, 하지만 이게 제 롤 실력이죠. 하하하. 어, 여러분 어쩔 수 없어요. 제 롤 실력입니다.